나랏말싸미 둥글게 달아.
안녕하세요. 나랏말싸미 아나운서 이경현입니다. 여러분, 영화 베테랑 다들 보셨죠? 여기에 제일 유명했던 유행어, 어이가 없네. 그래서 이 어이없다와 어이없다 헷갈리는 분들도 참 많으실 텐데요.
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. 황당하잖아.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.
어이없다, 어이없다 라는 표현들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게요. 먼저 어이없다라고 쓰는 경우를 예로 들어볼게요. 오늘 신문을 읽었는데 정말 어이없었어 라든지 내가 생각해도 참 어이가 없는데 넌 정말 속상하겠다 라고 쓸 때 바로 어이없다라고 씁니다. 그리고 어이없다라고 부르는 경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? 바로 지금 궁궐 내에 어이가 없습니다 라고 할 때 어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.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이가 없네의 어이는 어처구니라는 뜻인데 앞뒤 상황을 봤을 때 여기선 어처구니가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어이가 맞는 말입니다. 그리고 어의는요, 궁궐 내에서 임금이나 왕족의 병을 치료하던 의원을 뜻하는 단어입니다. 어떠세요? 이제는 이해가 확실하게 되시죠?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! 영화에서 유아인이 얘기하는 어이가 정말 맷돌 손잡이라는 뜻도 있는 걸까요? 아닙니다. 맷돌 손잡이를 가리키는 단어는 맷손입니다. 이것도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어이없다, 어이없다. 이제는 우리 잘 구별해서 써봐요.
나랏말싸미 둥글게 달아.